이어서 경로당 준공에 대한 문기태 사직 일 리 이장님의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직일 이장 문기태입니다. 오늘의 준공식이 있기까지 물심양면을 지원해 백영현 시장님과 관련 공무원님, 김성남 도의원님, 서관석 의장님, 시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사직일이 경로당 준공 따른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뜻깊은 준공은 이십이 년 구월 설계를 시작으로 포천시에서 사업비 사억 오천칠백만 원을 투입하여 연면적 백삼십칠 점 이십 제곱미터 지상 신축하게 되었습니다. 그간의 추진 경과 보고 드리면 사직일이 경로당은 이십이 년 일 회 경로당 운영회를 심의를 거쳐 이십이 년 일 회 고유재산 심의 등의 행정 절차를 추진하였으며 이십이 년 구월 보리건축사무소에서 경로당 건축 설계를 시작하여 공공 디자인 자문을 득하고 이십삼 년 팔월 건축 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이십삼 년 구월 주식회사 석일건설에서 경로당 공사를 착공하였으며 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준공을 마치고 오늘의 경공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시장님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장님은 단상 안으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김영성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김영성님, 사직일이 경로당 신축에 기여한 유공으로 시장님 표창 수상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앞에 한번 봐주세요.
큰 박수 부탁합니다. 이상으로 시장님 표창을 마치고 다음은 의장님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의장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장님 표창은 강영채 총무님이 수상하시게 되셨습니다. 표창장 강영채님, 사직 일 위 경로당 신축에 기여한 유공으로 의장님 표창을 수상하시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표창 시상을 마치고 사직 일 위 경로당 신축에 적극 지원해 주신 분들에 대한 사직 일 위 마을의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문기태 이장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일건설 양승종님, 풀무원 샘물 정희련님, 경성콘크리트 윤수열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주식회사 석일건설 양승종님, 사직 일 위 경로당을 성실 시공해 주신 귀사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주식회사 풀무원 샘물 정희련님, 사직 일 위 경로당에 아낌없이 지원해 주신 귀사에 대한 고마움을 마음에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경성콘크리트 윤수열님, 사직 일 위 경로당에 아낌없이 지원해 주신 귀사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직 일 위 정용성 노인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직일이 노인회장 정용성입니다.
오늘 사직일이 경로당 신축 준공식에 갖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시정활동과 의정활동에도 불구하시고 우리 마을 경로당 준공식에 참석해 주신 백영현 시장님, 서과석 의장님, 김성남 도의원님, 이주석 대한노인회 포천시 지회장님과 내빈 여러분, 그리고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 마을은 삼십 년이 넘은 노후한 경로당 건물을 사용하며 이용하시는데 여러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주민의 뜻을 모아 경로당 신축 사업을 신, 신청을 시작으로 드디어 오늘 준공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로당 신축을 위해 적극 지원해 주신 백영현 시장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께 마을 주민을 대표하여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경로당 준공까지 열심히 뛰어다닌 문기태 이장님께도 감사드리며 많은 도움을 주신 김경인 면장님과 시청 공무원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경로당 주민 화합의 장소로 활용하며 편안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모-, 주민 모두가 노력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경로당 신축을 위해 적극 지원해 주신 백영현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백영현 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우리 존경하는 정용성 회장님 또 우리 마을 어르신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크가 예, 축하의 말씀부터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뜻깊은 자리에 또 우리 서과석 포천시의회 의장님, 또 이주석 지회장님, 또 이영조 회장님도 나오셨네요. 함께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문기태 이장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또 이승권 이장님을 비롯해서 이장님들이 또 의리 있게 다 와주셨네요. 의리 있는 일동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포천은 이십오 퍼센트 삼만 오천여 명이 어르신들이 삼만 오천여 명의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이십오 퍼센트 초고령화 사회죠. 그래서 어르신 섬기는 것을 어, 경로효친 사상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시정을 이끌어간다는 말씀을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드리는데, 어, 그것은 어, 실천해가기 위한 다짐의 말씀이라는 어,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멋진, 어, 마-, 경로당이 탄생을 했는데, 아, 저희가 우리 이주석 지회장님도 계십니다만은, 아, 경로당에 많은 회원님들이 이렇게 참여하셔서, 어, 서로를 위안하고 서로를 배려하면서 서로를 존중하면서 살아가시는 경로당은 더 많이 예산 배정이 됩니다. 정영성 회장님, 많이 어, 어느 어르신 오시지 못하게 하시지 마시고 다 나오셔서 마을에 아주, 어, 정말 행복한 마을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부에서도, 어, 윤석열 정부에서도, 어, 어르신들 급식 하시는 거 무제, 어, 나오셔서 점심들 같이 해 드시는데 월, 화, 수 삼 일 정도, 그리고 또 식사 도움이, 어, 예산이 좀 한정돼 있어서 못해 하시는 부분도 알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오 일로, 어, 확대하면서 또 그 도움이 예산도 더 편성이 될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기대해 주시고 정말 어르신들이 함께 행복한 그런 마을 이끌어 가시기 바-, 어, 그런 바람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 제가 민선 팔 기를 경로사, 경로효친 사상이 또 우리 시정의 최고 가치라고 생각을 하면서 와서 막상 오늘 준공식을 하는데, 아, 좀 아쉽고 안타까운 것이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운동기구를 저렇게 만들어 놨는데 저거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저 밑에서 운동을 하셔야 하잖아요. 운동을 하시겠어요? 네, 어떻게 하시겠어? 더워 죽겠는데. 그래서, 아, 저는 기왕에 뭘 만들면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만들어라. 저 그늘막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어, 어, 지금 윤현숙 팀장이 만드는 것 같은데 못다 한 거는 김경인 면장이 그늘막을 만들어서 네. 어르신들 편안하게 네. 운동하실 수 있게, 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네. 햇빛이 비쳐도 운동하실 수 있게 저런 것들을 아, 진정으로 어, 어르신들을 위한 그런 시설 행정을 해나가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고, 어, 행복하게 건강하게 어, 사시, 이렇게 서로를 배려하면서 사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잘 행복하게 살아가시면 저 빨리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행복하십시오.
명심하겠습니다.
이어서 서과석 포천시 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포천시의회 의장 서과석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청명한 아, 하늘에 이렇게 유월을 맞이하면서 우리 손꼽아 기다리던 사직 일 위 우리 경로당 준공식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유월이면 우리가 또 보훈의 달이기도 한데요. 어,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몸과 마음을 바치신 분들을 기리고 어, 그리고 예우하는 아주 중요한 달이기도 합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존경하는 어르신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관내 어르신들을 모시고 어, 편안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우리 사직 일 위 경로당을 마련해 주신 백영현 시장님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경로당 이게 준공까지 많은 관심과 그리고 또 의견을 주신 우리 정용성 우리 노인회장님과 그리고 문기태 이장님, 아, 그리고 장원옥 부녀회장님 비롯한 우리 마을 면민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어, 이 뜻깊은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동안 사직 일 위, 어, 마을 회관이 너무 노후되고 많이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요. 오늘 또 이렇게 경로당이, 예, 새로 신축이 되면서 어르신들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어, 시장님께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나오셔서 식사, 어, 정부 정책에 의해서 아마 식사를 오 일 제공하고, 어, 또 그리고 그러다 보면 한 이십 일을 마을회관에서 식사를 하시게 되는, 음, 상황이 되는데요. 어쨌든 날씨가 많이 더운데 경로당에 오셔서, 어, 좀, 어, 더위도 식히시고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우리 이렇게 경로당을 지어놓으면 어르신들이 많이 이용을 하셔야 또 우리 시장님이나 우리 행정에서도 또 보람을 갖고 또 더 좋은 곳을 이렇게 해주려고 노력을 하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포천시 의회에서도, 어, 어르신들이 노후 생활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항상 관심을 갖고, 어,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 사직 일 위 경로당 준공식을 축하드리면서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아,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주석 대한노인회 포천시 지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천시 노인회 지회장 이주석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사직일이 경로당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정영석 회장님 또 이장님 경로당 지시느라고 대단히 참 수고 많으셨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사억 오천 예산을 주신 우리 백영현 시장님, 또 사억 오천 의결을 해주신 서가석 의장님, 또 조진수 의원님, 윤춘식 의원님, 또 우리 군부대에서 우리 저 대령님도 나오셨네요. 그리고 일동의 기관단체장님들 다 참석해 주셨고요. 우리 이용조 분회장님, 양임산 대학장님, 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경로당이 아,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김영규 의원님 오셨군요. <laughs> 예. 예, 포천시 이제 노인 인구가 삼만 오천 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로당이 우리 포천에 삼백십 개가 있습니다. 예, 경로당 회원은 만 삼천 명입니다. 근데 이제 좀 안타까운 거는 육십오 세 이상이 되시면 경로당에 전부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이 칠십오 세나 넘어야 좀 경로당에 가입을 하시고 육십오 세 이상 칠십오 세까지는 가입들을 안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나 봤더니 이제 오면 뭐 심부름이나 시키고 그런다고 가입들을 안 하시는데 우리 정경성 회장님 사직일이 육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 많이 좀 가입을 하실 수 있도록 좀 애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삼백십 개 경로당 중에 현재까지는 제일 잘, 잘진 경로당입니다. 이 아름다운 경로당에서 우리 노인분들이 에, 저는 늘 얘기하지만 에, 경로당만큼 좋은 데가 없습니다. 집에 있으면 여름에 난방비 아끼시냐고 에어컨 잘 못 트시죠. 겨울에 또 히터 잘 못 트시죠. 이 돈이 나가니까. 경로당에 오시면 여름에 시원하게, 겨울에 따뜻하게 이렇게 지내실 수 있거든요. 에, 사직일이 노인분들 이 아름다운 경로당에서 정말 나오셔서 매일 나오셔서 정담도 나누시고 또 뭐 백 원짜리 고스톱만 치시지 마시고 좋은 얘기들 나누시고 정담 나누시고 그러면서 운동하시면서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참석하신 내분들 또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준공 테이프 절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회자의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 셋 하면 준공 테이프를 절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모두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준공식의 주인공인 마을 주민과 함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